다시.
안녕하세요. 미나 뿡뿡이에요. 오늘 마카롱 샀는데 제가 아까 먹었다. 했는데 먹다 보니 언니가 여기 치즈를 숨겨놨는데 먹다가 이 아파졌어요.
왜요?
왜냐면 딱딱해.
오랜만에 유튜브를 하네요.
그거 물어보지 마.
왜요? 민서 뿡뿡?
근데 내가 먼저 살 때 오렌지 맛인 줄 알았는데
오렌지 맛이 아니었어요?
네, 치즈 맛이었어요.
아, 어디서 샀어요?
브레드
팩,
팩 뭐지?
토,
토리.
뭐라 어디라고요?
브레드 팩토리. 근데 아빠는 이걸 샀어요.
네.
저는 딸기 딸기.
딸기빵이에요.
딸기 딸기. 또 먹어볼래요.
아이고. 아이고.
으이씨.
물티슈 갖고 와서
와, 길다.
하나 그 두 개인데요.
왜 이렇게 꺼내다가 길게 꺼냈어. 야, 휴지다.
방구 안 껴?
아니, 왜 방구 껴? 아, 채널하고 있는데 꼭.
민서 뿡뿡이잖아.
아빠, 나 방귀 안 껴.
그래?
그치? 아빠만 방귀. <laughs>
끝났어요?
네.
네.